보세요. 제목 보면 구급차나 경찰차 우리한테 다 도움을 주는 고마운 차들인데 왜 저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, 김복준 의원님?
지난 19일 새벽 04시 30분경에요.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사설 응급업체 구급차가 경광등을 반짝반짝하면서 질주해요.
네. 네.
그 뒤를 경찰 그 고속도로 순찰대가 또 경광등을 번쩍거리면서 추적을 하는 겁니다.
어허.
궁극적으로 보니까 저 구급차는 지금 도주를 하고 있는 거고 저기를 뒤쫓는 건 경찰인 겁니다.
어머. 허허.
근데 이 사람 그 추적하는 과정에서 보니까요, 뭐 차선 그 고속도로상에서 차선 이리저리 바꾸면서 아주 엄청나게 그 빠른 속도로 도주를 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.
네.
한참을 추적하던 경찰이 저 구급차 앞을 가로막고 그 운전자를 현행범인으로 체포를 했습니다.
아이고. 아니 대체 저 사설 응급차와 뒤에 가는 고속도로 순찰대 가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거예요, 김유진 아나운서?
네, 일단 그 당시 상황이 담긴 영상을 저희가 준비했는데요.
아하, 네.
직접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경광등을 번쩍이며 무서운 속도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구급차 한 대,
오, 진짜 빠르네요.
잘 나가죠.
위험천만하게 지금 차선을 바꾸면서 고개 운전까지 하고 있습니다.
허허.
그런 구급차 뒤를 바짝 쫓는 고속도로 순찰대 차량, 그렇게 엎치락 뒤치락 구급차 앞을 막아서면서 속도를 늦추게 됐고요. 결국 이 차를 멈춰 세우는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.
아니 근데 구급차는 네네, 말씀하세요.
그리고는요, 네, 경찰관들이 이 차에서 내려서 지금 이 구급차 운전자를 체포하는 모습까지 영상 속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
네네. 아하. 앞서 보니까 이 고속도로 순찰대 블랙박스에 찍힌 모습 보니까요, 정말 속도를 빨리 지금 도주를 하고 있었어요.
네.
그런데 이준 변호사님, 사실 구급차 하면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고마운 차량인데 어쩌다 지금 순찰차에 쫓기는 신세가 된 거예요?
사실 이 도주 차량은 사설 응급업체 직원이 몰고 있었던 거예요.
어허.
그 응급업체 직원이 그 자신이 근무하고 있는 업체의 구급차를 절도한 것도 모자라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거의 취소 수준에 이르는, 면허 취소 수준에 이르는 상태에서 운전을 하였다고 합니다.
허허.
그리고 더 심지어는 서울부터 충남 옥산 분기점까지 무려 100km를 이런 상태로 달렸다고 합니다.
세상에 인명사고가 안 난 게 천만다행인데, 아니 구급차를 매일 운전하는 사람이 굳이 저 구급차를 절도한 이유가 있어요? 이인철 변호사님?
이 40대 남성이요, 이 절도 한 두세 시간 전에 해당 업체 대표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.
뭐라고요?
미리 이제 사전 통보를 한 거죠. 전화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경남에 가서 여기 너무 끔찍한데 여자친구를 죽이고 본인도 끔찍한 선택을 하겠다.
아이고.
이렇게 이제 통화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대표가 얼마나 놀랐겠어요.
세상에. 그러니까요.
그래가지고 좀 마음 좀 가라앉혀라.
네.
맑은 정신에 뭐 다음날 얘기하자. 그래서 이제 끊었다고 하는데 이런 좀 엄청난 일이 발생한 거죠.
아니 세상에 그 대표라는 사설 응급업체 대표라는 사람은 마음을 좀 가라앉힌 다음에 얘기하자. 이렇게 뭔가 진정을 시키려고 노력했지만 일단 그게 뭔가 잘 이 허사로 돌아갔나 봐요.
그렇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대표가 전화를 받는 건 너무나 놀라운 일이잖아요.
네.
아니 사람을 죽이고 자신도 극단적 선택을 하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. 그래서 당직자한테 바로 전화를 하면 이 대표가 당직자 전화해서 그 해당 남성이 운전하는 차 키 빨리 보관해라 네가 감춰라.
네. 하하.
그래가지고 야간 당직자가 가방에 그 키를 보관하고 있었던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자기 차 키가 없으니까 다른 걸 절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. 그러니까 대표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차를 못 몰도록 그 사람이 원래 운전했던 그 차 키는 보관을 했는데 다른 차를 절도를 해가지고 저런 범행을 저지른 거죠, 사실.
아. 네. 하하. 정말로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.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취 상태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전화가 횡설수설을 하는데 현 시간부로 이제 퇴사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자기가 뭐 만나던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여자친구를 고 자기도 그 자리에서 자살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자고 맑은 정신에 내일 다시 이야기를 하자. 네, 그리고 이제 달래고 전화를 끊었어요. 끊었는데 기분이 좀 석연치가 않더라고요. 제가 혹시나 싶어가지고 당직 대원한테 그 차량에 한번 가봐라. 가봐서 키가 꽂혀 있으면 키를 뽑아서 따로 보관을 하고 있어라 라고 이제 얘기를 제 지시를 내려놓은.
세상에 저렇게 마음을 좀 다독거리려고 했는데 일단 그게 수포로 돌아갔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몰던 이 응급차의 이 열쇠는 지금 이 숨겨진 상태라서 온데간데 없으니까 다른 응급 차량의 이 키로 열쇠로 훔쳤다는 건데 김복진 의원님, 정말로 이렇게까지 했어야 됩니까?
네. 예. 예, 예.
지금 다른 차량을 훔친 거잖아요, 그러면.
이게 그 업체 사장님 잘하셨어요. 여러 가지 다 잘하셨는데 조금 더 잘했었으면 좋았을 부분이 있어요.
어떤 부분일까요?
응급차는 꼭 저 사람이 몰던 것만 저 사람이 운전한다는 보장이 있나요?
하하.
차키는 일괄적으로 잘 보관했었으면 좋겠다, 이런 아쉬운 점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.
네네.
어찌됐건 그 차를 지금 그 없어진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이 대표 되시는 사람이, 응급업체 그 대표 되시는 분이 기지를 발휘했어요.
뭘까요?
현재 이 차량이 어디 있을까? 근데 응급 차량은 GPS 가동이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휴대폰을 이용해서 GPS로 현재 그 구급차가 진행하고 있는 그 위치를 경찰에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준 겁니다.
네.
그 바람에 경찰이 실시간으로 그 이 전달을 받고 저렇게 추적을 할 수 있었던 거죠.
이야. 네.
그래서 굉장히 저건 잘했고요.
네.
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추후에도 혹시 또 다른 곳에서라도 이런 일이 있으면 경찰에 신고해 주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요.
예.
자체적 해결보다는 경찰 신고가 일단 우선이라는 걸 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예.
정말 그래도 이 다급한 순간에 사설 응급업체 대표는 그래도 기지를 발휘했어요. 그 덕분에 검거할 수 있었는데 그 얘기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핸드폰을 이제 바로 GPS를 열어보니까 그 당직 차량이 움직이고 있더라고요. 112하고 이제 신고를 해서 서초 IC 지날 무렵부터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제 위치를 이제 보내드리면서 계속 추격에 들어간 거죠. 수원 지나고 있다, 뭐 오산 지나고 있다, 안성 휴게소 지나고 있다. 오창 IC 부근에서 속도가 한 번 죽었었어요. 그게 이제 잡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속도가 올라가더라고요. 그게 이제 11톤 트럭하고 박은 그 시점이었나 봐요. 그게 11톤 차량은 이제 덩치가 크다 보니까 피해주질 못하니까 그냥.
세상에 얘기 들어보니까 이 남성이 몰던 응급 차량도 큰 사고가 날 뻔했네요. 11톤 트럭과 부딪혔어요, 지금.
근데 경찰이요, 정말로 이 차량을 검거하는데 힘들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왜요?
아니 왜냐하면 일반 차량 같은 경우 경찰차가 막 이제 쫓아가면 사람들이 아 뭔가 저 사람은 이제 추격하고 이제 잡나 보다 해서 협조를 할 수도 있고, 예.
뭐 잘못한 차량이구나 하고 막아주잖아요, 또.
그렇죠.
근데 이제 구급차가
저건 안 먹어주죠.
네.
<laughs>
경광등 막 사이렌 울려서 막 가고 경찰차가 따라가면 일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아 정말로 급한 환자인가 보다.
같이 가는 거예요.
어머, 세상에.
경찰이 도와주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
이른바 모세의 기적으로 길 터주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비켜주는 겁니다.
하하.
그래서 검거가 힘들어서 이제 세 번이나 이제 그 순찰차가 막았다고 하는데도 검거가 안 됐어요. 근데 이제 다행인지 불행인지 이제 11톤 트럭과 부딪히는 바람에 이제 검거가 됐는데 아무래도 11톤 트럭은 이제 덩치가 크니까 좀 이제 잘 비켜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.
하하.
그래서 이제 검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
아하. 그나마 그 덕분에 오히려 전화 위복이 됐어요. 그런데 이 남성 끔찍한 계획을 동료한 이 사설 응급처 대표한테 전화로 밝혔었잖아요. 근데 그 범행이 실행되기 전에 검거했던 건 천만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주진 변호사님.
네, 지금 해당 경찰서에 해당 남성은 절도 혐의로 체포되어서 지금 조사받고 있어요.
네.
근데 체포 후에 대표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
뭐라고요?
그러니까 술이 만취가 된 상태에서 갑자기 감정이 격해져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됐다. 도중에 뭐 어느 정도 정신은 돌아왔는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갈 때까지 가보자. 뭐 이런 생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합니다.
아하. 지금 이 상황은 이 검거가 됐지만, 검거가 일단락됐지만 이 상황은요. 하지만요. 애초에 이 남성이 밝힌 내용 있잖아요. 그 해당된 여성, 그분도 반드시 추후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또 모르잖아요. 뭔가 신변 보호 조치도 마련해 주시는 게 더 큰 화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